어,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어, 원래 이제 이 영상에는 여자 배구가 안 올라갔는, 안 올라오는데 그, 그거를 녹화를 안 누르고 해가지고 어, 올려드릴 수가 없네요. 그리고 시간이 또 시간인지라 아마 영상을 봐도 의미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물브, 물브부터 해가지고 내일 이제 또 야구, 어, 올림픽 경기가 시작하죠. 일본 경기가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물브가 하, 끔찍하다 진짜. 휴스턴. 어, 요거라도 들어왔으면 괜찮은데 어떻게 기적의 씨, 말로포를 쳐맞고 사망을 하냐. 레일리 올라갔고 롯데산. 어. 감독이 왜 이렇게 레일리를 좀 쓰지? 요새 좀 안 쓰다가 갑자기 쓰던데 그만큼 불펜이 없나? 아무튼 휴스턴 끔찍하다 끔찍해. 어, 첫 번째 경기 할게요. 음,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빠르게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유튜브에 엠엘비 영상을 오랜만에 올려드렸더니 에, 반응이 색다르더라고요. 어, 이 야구도 하는지 예, 신선하다 그러는데 요새 물버가 좀 난이도가 있지 않나 생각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예, 맞춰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축구가 없기 때문에 오늘 요거 올려드리는 거고 내일부터 또 축구가 있죠. 그래서 내일은 축구 좀 올려드릴게요. 일단 피츠버그 요 경기는 이제 앤더슨 대 앤더슨이죠. 여기는 뭐 타일러 앤더슨 대 여기는 브렛 앤더슨이죠. 뭐 똑같은 앤더슨 친구인데 그래도 급은 어, 타일러 앤더슨이 더 낫다고 봅니다. 뭐 최근에 뭐 기록적인 부분을 봐도 그렇고 그나마 뭐 피츠버그에서 믿을만한 투수, 뭐 브렛 앤더슨도 뭐 나쁘진 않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닝을 좀 잘 못 먹어준다는 거, 그리고 뭐 털려버리면 물론 이제 밀워키의 불펜을 뭐 가동할 수 있는 부분은 있겠죠. 근데 이제 한 주에 또 시작이기도 하고 여기서 뭐 다 갈아엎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더 길게 이닝을 먹어줄 수 있고 안정감 자체도 앤더슨이 뭐 좀 더 나은 것 같다. 근데 문제는 이제 뭐 피츠버그가 뭐 오늘 이제 친구 한 명을 보냈죠. 프레이저가 또 나가면서 확실히 이 무게감도 좀 더 떨어진 부분도 보여주고 있고, 어, <laughs> 피츠버그는 사실상 애초에 뭐 기대를 이번 시즌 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팔려 나가는 거는 어, 뭐 맞는 이치라고 봅니다. 그리고 뭐 밀워키 입장에서는 뭐 꾸준히 지금 달려주고 있고 또 승이 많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하고, 음, 전체적으로 뭐 선발에서는 피츠버그의 이 타일러 앤더슨이 좀 더 낫긴 한데 그래도 뭐 빠다적인 부분, 뭐 밀워키가 시작전 막판에 뒤지긴 했는데 그래도 피츠버그한테 꿀릴 부분 없고, 그리고 좀 더, 어, 그나마 뭐 <laughs> 신뢰할 수 있던 프레이저도 내보내 부분도 생각하면은 요 경기는, 어, 밀워키 승을 그래도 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기준점 대비 요 경기는 저득점도 괜찮아 보여요. 일단은 뭐 피츠 빠다가 뭐 매차게 맨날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밀워키도 좀 한번 이제 템포 끊기면은, 음, 귀신 같은 물빠따도 나올 수 있고, 그나마 뭐 사람적인 타일러 앤더슨 나와서 그렇게 쉽게 공략은 못할 것 같다. 그래서 요 경기는 뭐 배당 대비 저득점도 좋아 보이네요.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클블 대 세인트 루이스. 여기는 콴트릴 대 에, 웨인라이트, 어, 늙은이 형님 나오시죠. 음. 아, 일단은 퀀트리, 어, 생각보다 뭐 잘 던지고 있죠. 캔자스전, 오클전, 템파전 다 콜스 뭐 찍고, 오클전 오 이닝 일 실점. 그, 그 전까지는 좀 맞고 있다가 다시 좀 영 점을 잡은 듯한 느낌. 근데 예, 그렇게 근본이 예, 강하지 않는 친구기 때문에 확실히 믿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천안 트윈즈님 구독 육 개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뭐 또 그렇고 작년에도 그렇고 세인트루이스전 길게 던진 기록이 없다. 뭐 이 이닝 뭐 짧게 짧게 던졌을 때 무실점 뭐 피칭을 했긴 한데 그거랑 그거랑 좀 다르죠. 다른 부분도 있고. 그리고 어, 늙은이 웨인라이트 물론 홈이었으면 더 좋겠죠. 원정이긴 한데 요새도 요새 보면은 웨인라이트 원정에서도 최근 세 경기 잘 던졌습니다. 잘 던졌고, 그리고 뭐 원정 아니고 뭐 홈에서 기록 보면은 샘프전 최근 연달아 만나서 뭐 오 이닝 삼 실점, 음.
천안 트윈즈님 별풍선 육십오 개 감사합니다.
육 이닝 사 실점 뭐 요 정도 뭐 해주고, 그 다음에 시컵전도 콜스플 찍고, 웨인 형님도 홈 아니라도 잘 되고 있다고
꼴랑님 별풍선 백 개.
폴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생각합니다. 아, 어, 천하님도 감사드리고 볼랑님 감사합니다. 음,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뭐 당연히 짬에서도 뭐 칸트릴보다는 웨인이 낫고, 어, 뭐 최근에 피칭을 봐도 그렇게 뭐 후달리는 부분도 없고, 단지 이제 걱정은 그거죠. 두 팀의 이제 빠다를 생각하면은. 근데 또 귀신같이 오순도순, 음. 아주 귀신같이 오순도순 이 두 친구들이, 예, 빠다가 팀 타율을 아까 봤는데 <laughs> 한 단계 차이더라고요, 둘 다. 그래도 세인트루이스가 한 단계 더 높고 그 밑에가 클블. 그리고 최근에 빠따 흐름을 봐도 그래도 세인트가 좀 더 낫고, 어, 그런 부분 생각했을 때 세인트가 세인트 승을 찍는 게 그래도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기본적으로 웨인라이트는 클블 상대로 뭐 작년에도 완투승 한번 했고, 그리고 이번 시즌도 콜스플 찍고 근본이 그래도 있잖아, 있고. 근데 이 경기가 또 웨인라이트가 <laughs> 웨인라이트가 또 역배네요. 역배기 때문에 이 경기는 프렌 찍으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 이 경기는 세인트루이스 프렌승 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이 경기는 팔 점 오, 어, 많이 역배긴 한데 좀 의심은 되긴 해요. 많이 역배라서 둘 다 뭐 지금 잘 던지고 있는 투수인데 왜 팔 점 오인데 에, 개 역배를 줬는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은 요거는 저득점 볼게요. 그래도 저득점 볼게요. 배당이 좀 찝찝한 감은 있긴 한데 두 팀의 빠따 생각하고 선발 상태 보면은 저득점이 그래도 맞다고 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에, 세 번째는 보스턴. 보스턴 대 토론토.
어, 가렛 리차즈 대 레이 나오죠. 일단은 뭐 이름만 딱 들어도 레이가 더 낫죠. 물론 어, 가장 최근에 이 두, 두 선수가 맞대결 했죠. 리벤지 매치죠. 홈과 원정이 바뀌었을 뿐. 그때도 뭐 레이 오 이닝 사 실점, 리차즈도 오 이닝 뭐 사 실점. 음, 근데 결국에는 어, 보스턴이 잡아갔죠. 빠따의 힘을 빌려서. 오늘은 이제 좀 되갚아줘야 될 찬스. 솔직히 예, 레이는 꾸준히 잘 던지고 있다가 보스턴한테 좀 간만에 맞은 거고, 리차드는 그런 부분이 없죠. 그냥 꾸준하게 뭐 오 이닝 삼 실점, 뭐 오 실점, 사 실점 뭐 꾸준하게 맞는 친구라서 당연히 레이를 더 믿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리차드 토론토 이번 시즌 네 번 만나, 네 번이죠. 오늘 경기까지 하면 다섯 번인데 만날 때마다 실점 계속 줘요. 계속 주기 때문에 사 실점 이상씩 거의 꼬박꼬박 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더 못 믿고, 어, 물론 오늘 경기 이제 뭐 짜릿하게 보스턴이 역전을 하면서 승리를 가져간 부분은 있긴 한데, 그래도 레이가 류뚱을 제치고 일 선발을 한다는 거는 여기서 좀 뭔가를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빠따 상태를 봐도 토론토가 뭐 보스턴보다 많이 뒤처진 부분은 없죠. 그래서 이 경기는 토론토, 어, 배당도 괜찮고 토론토 승을 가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기준점 대비 기준점이 좀 높긴 한데 그래도 오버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리차드 쳐맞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레이도 좀 맞고, 어, 뒤에 불펜도 생각하면은 십 점 오 기준 오버 볼게요. 오버. 어. 되셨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미네, 미네소타 대 디트로이트, 마에다 대 알렉산더. 어, 이 두 팀, 이 두 팀은 진짜 <laughs> 자주 만나는 것 같은데, 어, 그 기록지를 봐도 자주 만나네요. 자주 만나는데, <laughs> 일단 마에다, 마에다가 칠월달 들어와서는 잘 던지고 있어요. 칠월 뭐 평균 뭐 방울마포도 좋고, 뭐 근데 그 경기들이
요직 공팔일구 님 구독 십 개월 감사합니다.
어, 요직님도 안녕하시고, 그 기록들이, 에, 다 디트전이 좀 많이 껴있죠. 어, 최근에 세 경기만 잘라놓고 봐도 디트전 오 이닝 무실점, 그리고 오 이닝 삼 실점, 그리고
요직 공팔일구 님 별풍선 육십오 개 감사합니다.
어, 요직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천사전 콜스풀. 마에다가 뭐 디트전도 좀 많이 만난 부분도 있긴 한데 다시 안정감 찾는 모습. 그리고 칠월달은 좋아요. 좋고. 그리고 패키지요.
패키지.
패키지 아직 자리가 없는데 그게 나가버리셨네. <laughs> 알렉산더. 어, 알렉산더가, 어, 얘도 마찬가지죠. 이 마에다랑 했을 때 이 짧은 이닝 소화하면서 나왔죠. 연달아서 또 미네전, 음, 나왔는데 영 점 이 이닝 이 실점, 뭐 삼 점 일 이닝 이 실점 짧게 짧게 던졌고, 최근에 텍사스전도 뭐 삼 점 이 이닝 이 실점. 얘도 마찬가지로 마에다와 동일하게, 에, 최근에 미네소타전 연달아서 또 나온 부분. 근데 솔직히 생각하면은 마에다가 지금, 어, 지금 디트전만 무려 네 경기 나왔어요. 첫 경기 콜스에다가, 어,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디트 오 이닝 무실점, 디트 삼 이닝, 디트 또 오 이닝 삼 실점. 아, 네 경기가 아니라 세 경기. 오늘까지 해서 네 경기. 네, 이때는 연달아 만났거든요. 홈원정 바뀌면서 연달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못 터는 거 보면은 보통 이렇게 계속 만나면은 좀 털어야 돼요. 근데 못 터는 거 보면은 네 번째 만나도 못 털을 확률이 높다고 봐요. 반면에 알렉산더는 뭐 짧게 이닝을 소화하잖아요. 뭐 삼 점 일 이닝 이 실점, 영 점 이 이닝 이 실점, 뭐 미네전 이렇게 했는데 솔직히 그 정도 막아주고 뒤에 불펜 생각하면은 뭐 디트 불펜이 좋은 것도 아니고 과연 잘 막을 수 있을까? 오히려 이닝을 좀 더 먹어주는 마에다, 그리고 칠월에 마에다 생각하면은 미네가 더 나은 것 같고, 다음 경기가 햅 대 페랄타예요. 음. 미네소타는 햅이 나오고 그 다음에 디트는 페랄타가 나오는데 사실상 햅을 믿을 수 있나? 햅은 이미 뭐 디트전 나왔고 한번 매차게 두드려 맞은 기억도 있고, 그리고 미네가 winning을 잡아가려면은 이 경기를 잡고 winning을 찍는 게 맞겠죠. 내일 경기는 사실상 햅을 믿고 <laughs> 미네를 찍기에는 어렵다. 어, 그래서 아싸리 내일 찍을 바에 오늘 찍는 게 맞다. 저 경기는 미네 승, 그리고 뭐 배당이 좀 적으니까 뭐 마인 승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기준점 대비 이 경기는 오버 볼게요. 음, 그래도 뭐 미네가 오늘 뭐 득점 낸 거, 디트도 후반에 좀 득점 낸 거 생각하면은 충분히 기준점 대비 오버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도 계속 좀 자주 본 부분, 부분도 있고 이 정도 자주 봤으면은 점수는 어느 정도 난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다득점까지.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엘에이 에인절스 대 콜로라도. 요 경기가 오늘 또 주력이었죠. 어제도 채팅창에 누가 오타니 믿고 영혼 걸면 되나요 했는데 뭐 다행히 또 잘 들어왔죠. 어, 어제도 뭐 강조를 했잖아요. 뭐 다 앞선다고. 뭐 선발에서 솔직히 오타니가 최근에 페이스도 좋고 마르케스보다 꿀릴 부분도 없고 빠따도 더 낫고, 물론 아주 나은 건 아닌데, 근데 오늘은 선발이 수아레스 대 곰보죠. 음. 일단 수아레스 확실히 오타니보다는 떨어지죠. 최근에 뭐 피칭 내역만 봐도 뭐 콜스를 찍은 기록이 없다. 세 경기 동안 뭐 보스턴전, 시애틀전, 오클전 믿을 수가 없죠. 어, 그리고 그나마 뭐 좀 나은 부분은 상대가 콜로라는 거. 어, 콜로의 뭐 타선 자체도 뒤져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그리고 콜로 상대로 뭐 완전 생 처음이라는 거. 어, 그럼 투수 입장에서 좀 먹고 들어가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그나마 뭐 신뢰가 좀 된다. 반대로 이제 콜로라도의 곰보 마찬가지로 뭐 천사전은 처음이에요. 근데 최근에 페이스가 좋죠. 뭐 샌디전 팔 이닝 무실점에다가 뭐 시애틀 콜스에다가 막 잘 던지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다 쿠어스에서 좀 던졌죠. 어, 방울만 봐도 홈에서 일 점대, 원정에서는 오 점대. 물론 이제 곰보도 원정에서 잘 던진 기록이 있어요. 마이애미전 오 이닝 일 실점, 그 다음에 피츠전 사 이닝 삼 실점, 그리고 메츠전 팔 이닝 이 실점. 의외로, 어, 방어율은 원정에서 오 점대로 높긴 한데 잘 던지는 부분이 껴요. 근데 지금 말했던 애들은 하, 다 빠따가 뭐 저세상이기도 하고 뭐 기복이 심하고 그렇게 크게 뭐 기대할 만한 팀들은 아니죠. 마이애미, 피츠, 뭐 세, 메츠도 사실상 오늘 봐도 뭐 출루만 오지게 하고 답이 없는 친구들. 예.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제와 비교했을 때 단지 이제 어제랑 좀 다른 부분은 그래도 어, 수아레스를 오타니만큼 믿을 수는 없죠. 그 부분만 빼면은 뭐 선발에서도, 아, 예, 타격에서도 뭐 천사가 콜로보다는 낫고, 오늘 뭐 콜로 해봐야 겨우 뭐 뽀록 솔리런 하나밖에 없었고, 그리고 뭐 불펜 가도 솔직히 천사가 불펜이 좋은 건 아니긴 한데 콜로도 뭐 불펜이 <laughs> 좋은 건 아니죠. 이 경기는 어, 오늘과 마찬가지로 엘에이 에인절스 승을 갈게요. 그리고 기준점 대비 이 경기는 오버, 어, 오버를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오늘 나왔던 마르케스랑 그리고 그 오타니보다는 어, 털기 더 쉽죠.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다득점이 맞다고 봅니다. 여기는 다득점도 괜찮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음, 여섯 번째는 요거 샌디 대 오클. 아, 페덱 대 카프, 카, 카프리엘리안. 음. 자, 일단은, 어, 샌디의 페덱, 예, 나오는데 요 친구는 기본적으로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어. 너무 기복이 심하다. 뭐 어쩔 때는 뭐 무실점 피칭, 애틀전은 오 이닝 무실점 피칭하고 워싱전 맞고, 그냥 콜로전 가서도 이닝도 못 채우고 또 잘 던지고. 일단은, 어, 확고하게 믿을 수 없어요. 어, 근본이 없다는 거. 어. 그리고 오타니 선발 뛰고 내일도 타석에 나올 수 있나요? 뭐 오타니는, 어, 야구 천재이기 때문에 그냥 다 뛰어나올 수 있다.
킹콩 까꿍 하트님 별풍선 육십오 개 감사합니다.
어, 킹콩 깍꿍님도 감사합니다. 음. 오타니는 뭐 나올 수 있겠지 뭐. 안 나와도 크게 상관없다. 근데 <clears throat> 나오, 나오겠죠 뭐. 안 나와도 되고. 근데 선발 보통 뛰고 나서는 안 나오는 게 국룰이긴 한데, 예, 오타니는 뭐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페데 아까 하다 말았는데 일단 기복이 심하고 믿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작년에 오클전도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 뭐 작년보다 올해가 더 나은 부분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더 밀, 믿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오클의 카프레일리언, 물론 이제 요 친구 어 처음, 처음에 나왔을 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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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기대감은 없었는데 지금 피칭 자체는 상당히 좋다. 뭐 보스턴전도 콜스플, 천사전도 콜스, 뭐 텍사스 오 이닝 이 실점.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빵 해줘요. 근데 오클 불펜이 썩었냐? 그것도 아니죠. 괜찮기 때문에 기본빵만 해줘도 뭐 뒤에 잘 막을 수 있다. 그리고 샌디에고전도 처음이기 때문에 투수 입장에서 먹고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음. 근데 문제는 이제 팀의 분위기가 좀 어, 다운됐다는 거. 시애틀한테 sweep을 당했죠. 근데 오늘도 보시다시피 시애틀의 뒷심, 어, 미친 뒷심을 또 보여주고, 어, 그렇게 깔 수가 없네. 시애틀한테 sweep을 당했어도. 음.
뭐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어, 뭐 또 쉬기도 했고 다시 좀 돌아오지 않을까. 물론 샌디도 그 편파 판정이 좀 심했죠. 뭐 그런 부분에서 또 지고 다음 경기 때는 근데 솔직히 잡을 줄 알았다. 그때 다르비슈 나왔나? 나왔는데 뭐 보상콜도 해주지 않을까 했는데 그것도 없고 그냥 대졌죠. 그냥 경기력이 쓰레기다. 영입만 오지게 하고 뭐 그런 부분도 뭐 생각하면 또이또이다 생각하고, 확실히 선발에서 어, 카프리엘리언이 페덱보다는 믿음이 더 가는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한 가지, 예, 이번 시즌 오클이 단 한 번도 사 연패가 없어요. 어. 지금 삼 연패죠. 어, 시애틀한테 스윕당 와서. 음, 근데 여태까지 리그 시작하고 나서 한 번도 사 연패가 없다. 아, 물론 샌디 나름 강팀이긴 하죠. 뭐 질 수도 있긴 한데 뭐 요런 이슈도 있고, 그래서 요 경기는 뭐 설령 진다 해도 그래도 오클이 또 역배기도 하고, 어, 아슬아슬하게 지지 않을까. 뭐 이기면 또 이길 것 같고, 그래서 요 경기는 오클 그래도 일 점이라도 더 받고 가는 오클 프랜슨 갈게요. 뭐 배당도 나쁘진 않고 일 점 더 주는데 나쁘지 않고. 그리고 기준점 대비 요 경기는 언더 볼게요. 일단은 둘 다 뭐 빠다 상태가 뭐 그렇게 완벽하게 잘 돌아가는 부분도 아니고, 둘 다 뭐 불펜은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불펜이 둘 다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요 경기는 음, 저득점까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일곱 번째, 에, 일곱 번째 경기 할게요. <laughs> 시애틀 대 휴스턴. 아, 오늘 좀 빡친 경기였는데 그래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좀 되갚아줘야 될 것 같다. 자, 시애틀은 플렉슨, 아, 플렉센, 그 다음에 휴스턴은 맥컬러스 나오죠. 플렉센, 플렉센 뭐 홈에서 방어율도 좋고 잘 던지는 거 합니다. 뭐 최근에 뭐 천사전도 두 경기 다 콜스풀 찍고 오클전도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 어, 플렉센 뭐 케이비오에서도 보여줬고, 어, 지금 엠엘비도 잘 던지고 있죠. 그리고 특히나 이번 시즌 뭐 휴스턴전도 뭐 콜스 찍었죠. 어, 콜스 찍었다. 음, 그 경기가 기억나시는 분은 콜스를 찍었다. 이 말이 조금, 어, 의미심장할 수 있다. 아, 그거는 뒤에서 알려주고, 휴스턴 맥컬러스, 일단 맥컬러스 잘 던집니다. 뭐 최근에 클블전 오 이닝 사 실점 그 한 번 털린 거 빼고는 나머지 뭐 시샥, 오클 그 외의 경기들도 다 콜스에 찍어줬고, 뭐 작년에 시애틀 만나서도 평균 방어율 일 점대 후반 잘 찍어줬고, 그래서 투수 입장에서 맥컬러스가 뭐 플렉센보다 딸릴 부분은 없어요. 오늘 단지 그 마, 그 뒤에서 레일리를 쳐내가지고 말로는 쳐맞고 사망한 부분이지, 솔직히 좀 위태위태하긴 한데 왜 하필 매일 레일리냐. 그래서 내일은 뭐 레일리가 안 나오겠죠. 뭐 걔 없으면은 걔 없으면은 뭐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나머지 뭐 걔보단 낫겠지, 레일리보단 낫겠지. 예. 근데 아까 말했, 말하다가 만 게 있는데, 플렉센이 이번 시즌 그 휴스턴전 육 이닝 일 실점 컬스를 찍었잖아요. 근데 경기 내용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여러분. 안 좋았다. 육 이닝 했는데 피안타가 무려 열 개. 거기서 이제 보면은 호수비도 많이 나왔고 창조병살도 나왔고 진짜 플렉센이 이 <laughs> 컬스를 찍은 것 자체가 이상한 경기였다. 그 경기는. 어, 그만큼 충분히 휴스턴의 이 타자들이 플렉센 공을 공략을 했어요. 피안타가 무려 열 개였다. 근데 일 실점이란 거. 이거는 진짜 호수비도 많았고 미친 창조병살이 나와서 그렇지. 어, 오늘은 또, 또 똑같이 만나는 부분. 음, 오늘 또 휴스턴이 막판에 뭐 뒤져갖고 분위기는 안 좋긴 하겠지만은 뭐 휴스턴이 이 플렉센을 못한다는 보장은 없다. 없고 어, 어제의 복수를 오늘을 좀 해주지 않을까. 그리고 휴스턴의 뭐 선발이 답이 없다. 아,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맥컬러스이기 때문에 요 경기는 오늘은 복수해줄 거라 생각합니다. 요 경기는 휴스턴 승 갈게요. 휴스턴 승. 그리고 다음 매치업이 아마 오도리치 대 기쿠치일 거예요. 어, 오도리치 대 기쿠치. 예, 기쿠치도 요새 좀 살짝 못 던지다가 다시 또 뭐 잘 흐름을 가고 있고, 오도리치를 믿고 어, 그 경기를 갈 바에 차라리 맥컬러스 믿고 어, 휴스턴을 찍는 게 맞지 않을까. 이 경기는 휴스턴 승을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기준점 대비 이 경기는 그래도 뭐 시애틀 선발, 오늘보다 나은 선발 플렉센이 나온 부분도 있고 뭐 맥컬러스도 안 털릴 것 같고, 저 경기는 저득점까지 보도록 할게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경기, 에, 마지막 경기 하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내일 아침에 열리는 일본 대 이제 도미니카 아, 공화국 올림픽 야구죠. 자, 일단 일본, 일본은 지금 뭐 선, 선발이 이미 뭐 떴죠. 야마모토. 야마모토상 오릭스의 이제 슈퍼 에이스, 그냥 뭐 일본의 에이스죠. 어. 네, 휴스턴 승 봤어요 방금. 음. 어, 야마모토 상이 선발로 나온다고 하죠. 그리고 뭐 데리고 온 이제 투수들 봐도 뭐 모리시타에다가 뭐 오노, 그 다음에 아오야기, 그 다음에 뭐 그 다나카, 뭐 등등등등등, 음. 등등등 돼 있고, 뭐 타자 라인 그 마무리 쪽 생각해도 그 히로시마에서 음, 마무리하고 있는 뭐 쿠리바야시, 그 다음에 세이부의 마무리 타이라, 타이라도 영 점대 오지게 맞고 있다가 한 번 이제 맞아서 그렇지 타이라도 잘하고 있죠. 그 다음에 뭐 요코의 야마사키, 예, 그리고 요 정도, 요 정도까지만 뭐 알아도 되지 않을까. 뭐 다 적어도 의미가 없잖아요. 뭐 그냥 뭐 최정의 멤버를 구성을 했죠. 그리고 뭐 타자 라인 봐도 뭐 야마다, 그리고 뭐 야쿠르트의 무라카미, 그 다음에 세이부 뭐 겐다, 아사무라, 기쿠치, 히로의 기쿠치, 뭐 요미우리의 사카모토상, 곤도, 니혼의 뭐 타달, 구리하라, 뭐 스즈키, 요시다, 뭐 최정의 멤버를 다 뽑아왔어요. 뭐 오릭스, 뭐 히로, 소뱅 뭐 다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일본, 어, 상당히 강력합니다. 강력해요, 진짜. 어, 막강하다. 특히나 뭐 투수진, 음, 확실히 강력하네요. 뭐 마무리까지에다가 뭐 구리, 쿠리바야시에다가 타이라에다가 씨발 장장하네요. 쟁쟁해. 음, 요 정도만 뭐 알면 되겠죠. 뭐 크게 뭐 더 적을 필요는 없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도미니카죠. 도미니카. 얘네는 이제 어떤 애들을 데리고 왔냐. 아, 아, 일단은 뭐 도미니카의 이제 로스터, 어, 도쿄 올림픽의 로스터 뭐 이렇게 있어요. 음, 근데 영어로 뭐 되어 있고 뭐 아는 애들도 있고 모르는 애들도 있긴 한데 뭐 보실 분은 보시고, 근데 잘 안 보일 텐데 보이나? 아무튼 도미니카가 그나마 뭐 알만한 애들, 뭐 지금 제이리그에 뛰고 있는 메르세데스, 어, 요미우리, 예, 그 다음에 산체스도 요미우리죠. 선발. 그 다음에 소뱅에 마르티네스, 어, 뭐 요런 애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타자 요코하마에 뛰고 있는 오스틴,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한 명 더 줘야지. 그 야쿠르트의 그 팀 마무리 맥커프, 오스틴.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제 좀 그 늙은이들이 좀 많죠. <laughs> 늙은이들 많아. 그래도 도미니카 공화국이 뭐 못하는 나라도 아니고 좀 엠엘비에 좀 많이 가있죠. 그래서 좀 늙었고 이제 좀 노쇠화된 애들 많이 뽑혀, 많이 데리고 왔네요. 뭐 호세 바티스타. 바티스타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이저왕, 메이저에서 이제 홈런왕, 어, 출신이죠. 나이가 마흔 살 넘은 것 같은데 <laughs> 마흔 살 데리고 와서 뭐 하겠나. 그리고 멜키 카브레라, 아, 카브레라 얘도 뭐 엠엘비에 뛰었었던 친구죠. 올스타 출신. 음. 그다음에 뭐 파시오. 대부분 이제 뭐 좀 이름값 있다, 알만한 애들이다 하면은 늙은이들이 좀 많아요. 어, 늙은이들 많고, 그 다음에 뭐 메이저까지는 아니지만은 밑에 이제 쩌리에서 뛰고 있는 친구들 뭐 요런 애들 뭐 데리고 오고, 뭐 전력적으로 봤을 때 뭐 타자는 뭐 일본한테 뭐 아주 아주 뭐 꿀린다고 볼 수는 없다. 뭐 늙은이들이 좀 많아서 그렇지 대부분 다 삼십 대 중반, 좀 이런 애들은 다 삼십 대 중반 아니에요. 삼십 대 중반이고 막 바티스타는 사십 대 정도 되고, 그 외에 이제 친구들 뭐 젊은이도 데리고 오긴 한데 가장 큰 거는 투수진. 음, 이 투수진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지 않을까. 솔직히 도미니카 지금 뭐 선발 예상 봤을 때 산체스 아니면 메르세데스 뭐 지금 예상하고 있죠. 근데 얘네들은 이미 뭐 제이리그에서도, 아, 제이리그란다. 음. 일본 야구에서도 많이 만나봤고, 둘 다 메르세데스는 그나마 좀 안정감 있게 던지고 있는데 산체스는 나올 때마다 좀 맞는 부분도 있고 뭐 확고하게 하, 잘 막아준다는 부분도 없고 좀 흔들린다. 바꿔줄 뭐 불펜 생각해도 일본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
이 경기는 뭐 확실히 뭐 투수 쪽이나 뭐 타자 쪽이나 일본이 예, 더 강세가 있는 게 예, 맞다고 봅니다. 도미니카는 늙은이들 좀 데리고 오고 마, 저기 뭐 메이저 저리 마이너 이런 애들 데리고 와서 그런 거지, 일본 애들은 사실상 뭐 메이저도 진출할 수 있는 친구들 예, 다 뭐 데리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이 경기는 일본, 일본의 승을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인승까지도 봅니다. 마인승. 물론 이제 이게 큰 대회라서 그 전형적인 일본의 이 짠물 야구 <laughs> 번트 번트 이러면 마인이 조금 또 위험할 수 있죠. 또 홈 기준이기도 하고 그런 그 부분, 부분은 있긴 한데 그래도 어, 전력적인 차이도 많이 나고 어, 일본 승에 마인승, 그리고 기준점 대비 여기는 저득점 볼게요. 이런 대회는 어차피 좀 흔들린다 하면은 바로 이제 뭐 투수들 다 투입하고 때려 박을 수 있기 때문에 저득점 볼게요. 일본 승에 마인 승에 저득점. 음. 됐죠? 그래서 오늘 이제 예, 준비한 경기는 여기까지 예, 해드리고, 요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해보시면 뭐 골라가 보시고,
두뿌 뿌두님 별풍선 육십오 개 감사합니다.
마음이 예, 안 맞다 생각하면은 음, 자기 생각과 맞게 잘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끝.